할렐루야. 우리 하나님께서 오늘도 주님을 사랑하는 자들을 찾아주시고 또 그들의 소원을 응답해 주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사람도 사랑하면 육감 예감이 있습니다. 영감 직감이 있습니다. 미각 감각이 있습니다. 그래서 안 봐도 알게 됩니다. 여러분, 사랑하면 미워하면 그 느낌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항상 하나님 사랑하고 주님을 위해서 살고자 하는 그런 마음만 있어도 하나님 그 가운데 좌정하셔서 축복해 줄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어떻게 보면은 이 세계 모든 창조물은 전부가 한마디로 하나님의 능력 안에 있습니다. 여기 별들이 밤에 수많이 떠 있잖아요. 그 별 하나가 저게 지구보다도 몇 수만 배 큰 그런 창조물이 공중에 떠 있는 거예요. 그 밤에 왜 반짝반짝 빛이죠? 태양빛이 반사가 되니까 별 자체에서 별이 비치지는 것이 아니고 반사가 되니까 반짝반짝 비치는 거예요. 그런데 그 중에 지구라고 하는 조그마한 창조물 안에 그 중에 여러분과 나의 조그마한 존재가 이렇게 우리가 생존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보실 때는 땅에 기어다니는 개미 하나 존재만도 못한 그런 우리 창조물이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한 능력을 찬양하고 할렐루야, 우리를 지켜주고 보여주신 하나님께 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은 특별히 로마서 일 장 십육 절 이하에 보면은 여기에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말씀이 십육 절 중반에 있습니다. 한번 따라 하십시다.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능력. 아멘. 이것이 The power of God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인데 정말 이 하나님은 이 창조한 모든 세계가 창조도 존재하는 과정도 전부가 하나님 능력 안에 있지, 그 능력에서 벗어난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다 주의 능력 안에 있습니다. 여러분과 내가 태어나면서 살고 일평생 존재하는 것도 하나님의 능력 안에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시편 기자는 그 능력에 대해서 너무너무 신기하고 너무너무 감사해서 하는 능력에 대한 찬양하는 내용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시편 백십팔 편 십사 절에도 보면 여호와는 나의 능력과, 따라합시다. 여호와는 나의 능력과 찬송이시요 또 나의 구원이 되셨도다.
아멘. 그 하나님의 능력, 그 능력이 바로 우리의 찬송이고 우리의 구원이 되신 것이고, 또 시편 팔십구 편 십삼 절에도 주의 팔에 능력이 있사오니, 할렐루야. 주의 손은 강하고 주의 오른손은 높이 들리어 세운다고 했습니다. 우리는 하나도 하나님의 능력 밖에서 스스로 존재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무엇을 해도 내가 하는 것 같이 생각하면 큰일 납니다. 그것은 엄청난 착오입니다. 무엇을 했어도 여러분과 내가 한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하나님이 하게 하시고 하나님이 하신 것이기 때문에 안 돼도 걱정할 것 없고 돼도 교만할 것도 없고 하는 능력에 의지하는 그 능력 안에서 승리하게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이 무진장 입으로 표현으로 또 어떤 무슨 상징으로 비교할 수도 없는 이 어마어마한 능력이 어떤 자에게 누구에게 어떻게 나타내시느냐, 이것이 문제인 것입니다. 오늘 바로 여러분의 그 주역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의 소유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정말 우리 하나님의 이 세계는 눈으로 보는 세계는 아닙니다. 여러분과 내가 체험할 수 있고 누릴 수 있고 받을 수 있고 그리고 그것을 활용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허락한 선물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어떤 자에게 이 능력이 나타나게 하느냐, 무엇을 통해서 나타나냐? 첫째는 복음을 통해서 나타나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 로마서 일 장 십육 절에 그 하신 말씀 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할렐루야. 자, 이 복음은 바로 능력이에요. 어? 내가 그래서 바울은 내가 복음을 절대 부끄러워하지 않는다. 누가 반대해도 누가 핍박을 해도 복음을 자랑하는 것은 바로 구원의 능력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능력이시기 때문에 복음 자체는 하나님의 능력이십니다. 그 복음이라는 이 말, 자, 여기에 한문으로 보면은 복복자 그리고 소리 음, 음이죠. 하나님의 이 복을, 복의 소리예요. 복의 소리인데, 그래서 우리는 소리 음자 복복자인데 항상 이 복음 자체는 기쁜 소식이고, 그래서 미국 사람들 good news라고 말합니다. 가스펠이라고 해요. 그래서 여러분 복음은 항상 들을수록 기쁘고 받을수록 기쁘고 전할수록 기쁘고, 이 오리지널 근본 자체가 하나님의 이 복음이 기쁨입니다. 그리고 good news, 좋은 소식입니다.
그리고 축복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이 복음은 바로 하나님의 약속이기 때문에, 복음은 바로 하나님의 구원의 소식이기 때문에, 또 이 복음은 천국의 소식인 것입니다. 마태복음 사 장 이십삼 절에 예수님이 뭐라고 했습니까? 예수께서 온 갈릴리에 두루다니사 그들에게 천국 복음을 전하셨다 그랬어요. 천국 복음을 전파하여 그랬습니다. 무슨 복음? 천국 복음이에요. 땅의 복음이 아닙니다. 천국 복음이에요. 여러분, 이 세상에 어떤 철학, 어떤 문학, 어떤 예술, 어떤 의학에, 어떤 정치학에 대해서 한, 하나도 거기에 천국에 관한 복음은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의 이 말씀은 천국 복음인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천국 복음을 듣는 거예요. 예? 땅의 어떤 인생 처세, 무슨 또 원리, 화학, 어떤 요소 그런 것을 우리가 지금 연구하는 소식을 듣는 것이 아닙니다. 어떤 면에서는 인간의 지식은 바벨탑을 쌓게 되고, 인간의 고도로 발달된 것은 수소탄 핵무기를 만들고 원소탄을 만들고 인류를 파괴하는 것입니다. 어떤 과학자는 그 여러분 이 수소탄 핵무기 만들 때 옛날에 태평양 한가운데 가서, 지금은 다 위성으로 촬영을 하지만은 그때는 어디 떨어져 있으면 못 보고 소리도 못 듣고 하니까 전부 핵실험을 다 했다고 해요. 그런데 어떤 분이 원자탄 핵실험, 핵무기를 만들어 놓고 그대에서 태평양 한가운데 시험을 하면서 얼마나 얼마나 큰 위력을 나타냈는지, 그때 이 소리를 치면서 그분이 뭐라고 소리치냐면, 오 주여, 우리는 지옥을 창조했습니다 하고 벌벌벌 떨었다고 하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우리는 지옥을 창조했습니다. 지옥을 만들었습니다. 사람을 죽이는 지옥을, 고통과 형벌을 받는 지옥을 만들었다고 벌벌 떨면서 소리쳤다는 기록을 읽어봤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복음은 살리는 복음입니다. 이 복음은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의 보혈 능력이 있도다. 하나님은 항상 우리 가운데 능력으로 우리에게 나타내시는데, 정말 여러분들은 이 하나님의 이 복음의 소식을 들을 때도 역사가 있고, 전할 때도 역사가 있고, 이 복음을 실천할 때도 역사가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이 천국 복음을 듣고 지키고 행하는 것이 얼마나 귀한지 몰라요. 요한계시록 일 장 삼 절에 이 우리는 뭐든지 코끼리를 보고 다리다, 어, 호수다, 벽이다, 뭐 우리 어릴 때 교과서에 나온 것처럼 우리 복음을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한 코끼리에 기둥 같은 다리도 있고 벽 같은 병풍 같은 그런 벽도 있고, 또 코, 호, 코를 만지면 코가 호수처럼 어? 그렇게 어, 있는 것도 있고, 장님이 하나만 보고 이거다 저거다 주장하거나 비판하거나 또 잘못 알아서 아닌 것을 받아들이거나, 이것은 절대 우리 하나님의 복음으로 구원받은 사람들이 지켜야 할 될, 해야 될 우리 신앙이 잘 정돈되어야 되고 또 바른 신앙으로 나가야 된다. 그래서 여기 하나님은 어, 이 복음에 대해서 잘못된 복음을 따르는 자들에게 책망한 말씀이 갈라디아 일 장 칠 절에 있습니다. 다른 복음은 없나니 다만 어떤 사람들이 너희를 교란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게 하려 한다 그랬습니다. 그 당시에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복음을 변하게 하는 이상한 무리들이 침투를 했습니다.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항상 바른 복음 안에서 승리해야 되는 것입니다. 세월이 변한다고 복음이 바뀌는 게 아닙니다. 유행이 변한다고 복음이 바뀌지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 복음은 만고불변의 진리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바울이 디모데를 향해서 우리에게 뭐라고 했습니까? 누구든지 다른 교훈을 하며 바른 말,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과 경건에 관한 교훈을 따르지 아니하면 이는 교만하여 아무 것도 알지 못하고 변론과 언쟁을 좋아하는 자니 이로써 여기에 분쟁과 악한 일들이 일어난다. 그러니까 절대로 우리는 하나님의 기록한 이 복음 외에서 한마디라도 우리는 다른 복음이 없습니다. 이 복음을 그대로 받아들이고 그대로 믿고 그대로 따르는 것이에요. 아멘. 인간의 지식이 발달되어 있다고 해서 옛날에 말 타고 다니다가 제트기가 나르고 보잉 이게 나르고 콩코드 비행기가 나른다고 해서 우리 복음이 변질되는 것은 아닙니다. 복음은 영원한 그대로 진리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 복음을 전할 때도 믿을 때도 행할 때도 능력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복음을 따라 생활해 보세요. 생활 속에 능력이 나타납니다. 복음을 전해 보세요. 전할 때마다 능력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이 복음을 믿어보세요. 놀라운 기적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 딱 끝까지 주의 복음을 전하라고 했는데, 우리 하나님의 사람들이 제일 큰 사명이 뭐냐면 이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지 않는 사람이 구원을 받는 거예요. 여러분, 복음을 전해가지고 예수 믿고 구원받는 사람이 생기면요, 얼마나 기쁜지 아십니까? 전혀 복음을 듣지 못한 사람이 이번에도 팔라우 섬에 그 원주민들이 와서, 아, 그, 그분들이 정말 그분들을 보면요, 무슨 말을 어떻게 전해야 될 것인가 막 이제 그 그들에게 이제 전문 영어지만은 막 서투른 영어로 설교를 해야 되니까 막 신경이 많이 쓰여요. 그런데 복음 말씀을 전하고 한 가지 한 가지의 그 나타나는 역사가, 복음은 여러분들을 인생을 변화시킵니다. 그러면 막 그들이 뭔지도 모르고 막 박수를 치는 거예요. 응? 복음은 모든 빛이 어둠을 물리치듯이 여러분들을 괴롭히는 질병도 물리칩니다. 근심도 물리칩니다. 막 하면은 막 와 박수 쳐요. 그래서 지금 병든 자 나오시오. 하나님의 능력이 오늘 여러분 고쳐줍니다 하면은 막 뭐 길을 쏘고 나와서 기도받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역사를 체험하고 주님을 영접합니다. 예수를 믿겠다고 영접해서, 그래서 믿는 도리를 다 이렇게 이렇게 설명해 줍니다. 그 열매가 맺게 되는 거예요. 얼마나 여러분 복음을 전할 때 기쁨이 있는 줄 아세요? 예? 정말 너무너무 감사한 거예요. 응? 이번에 저는 갔는데도 뭐 많이 기다리고 오는데도 기다리고, 일본에 가서 어, 또 빨라 저 콰미 가서 또 다섯 시간 기다리고 또 가서 또 어제 오는 데는 또 콰미 와가지고 기다리다가 동경에 와서 일곱 시간 기다리고 이제 밤에 왔는데요. 그런데 누가 그래요? 나한테 항상 기다리면 목사님 피곤하지 않습니까? 네, 피곤해요. 내가 피곤한가 보세요. 내가 지루하지 않습니까? 나는 근무 중이기 때문에 안 피곤해요. 나 항상 기다리는 것을 근무 중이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복음 한 시간을 위해서, 두 시간을 위해서, 이번엔 팔라우에서 삼 박 사 일이니까 그 시간을 위해서 수십 시간을 희생해도 아깝지 않는 거예요. 왜? 그것을 위해서 지금 근무 중이기 때문에 나는 지금 근무 중이다. 주여 감사합니다. 어? 그리고 남태평양이니까 바람이 많이 불어요. 그래서 너무 많이 많이 부니까 비행기가 그쪽에는 또 어, 국제선 타고 또 작은 비행기로 바꿔 타니까 비행기가 많이 흔들려요. 그래서 이번에도 너무 흔들려서 하나님 바람과 파도를 잔잔하게 주시옵소서, 능력을 나타내 주시옵소서 막 계속 기도하다 보니까 목적지가 또 온 거예요. 예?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정말 매일매일처럼 복음을 위해서 살 때 하나님의 능력이 복음과 함께 여러분들에게 마음속에도 나타나고 또 전하는 속에도 나타나고 사는 현장에도 나타나고 하나님이 역사하여 주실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자, 그 다음에 우리는 두 번째로 어떻게 하나님 능력이 나타나느냐, 여기에 믿음을 통해서 나타나는 것입니다. 여기 뭐라고 했습니까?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뭐 하는 자에게? 믿는 자에게, 믿는 자에게 하나님의 능력이라고 했습니다.
아무리 음식이 맛있어도 어떻게 해봐야 알지요? 아, 똑똑하십니다. 먹어보지 않으면 맛을 몰라요. 기독교는 체험해봐야 알아요. 아무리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해도 자기들이 체험하지 않으면 이 복음의 진수를 모르는 거예요. 예? 제자들은 보세요. 삼 년 동안 이적의 떡도 먹어보고 앉은뱅이가 일어나는 것도 보고 문둥병자가 치료를 받는 것도 봤습니다. 혈루증 여인이 십이 년 만에 고치는 것도 봤고, 나사로가 살아나는 것도 봤고, 나인성 과부 아들이 장례식에 행렬해서 살아나는 것도 봤고, 모든 것을 다 봤는데도 왜 저들은 믿음이 심어지지 않았습니까? 왜 나중에 절망하고 좌절하고 낙심하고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다음에 다 십자가 사명을 저버리고 나는 고기 잡으러 간다, 베드로부터 시작해가지고 옛날에 버렸던 그물을 꺼내가지고 옛날 어부 생활로 돌아가고 폐인이 된 것은 무슨 이유입니까? 자기가 체험하지 못하니까 그런 거예요. 우리 복음은 이론의 종교가 아니에요. 체험의 종교입니다. 먹어서 먹어봐야 맛을 알고, 눈으로 봐야 색깔을 알고, 들어봐야 소리를 알고, 만져봐야 느낌을 아는 거예요. 우리 기독교는 체험의 종교입니다. 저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능력을 체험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응답을 체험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기도의 응답을 받는 사람은 너무너무 재미가 있는 거예요. 무슨 일이 있어도 걱정하지 않는 거예요. 끝까지 가 기도하면 되지. 주여 주여 부르짖는 거예요. 그러니까 먹어보지 않은 맛을 모르니까 그게 다 이것도 싫고 저것도 싫고 그런 거지요. 오늘 여러분 신구약 성경에 허락하신 모든 것을 응답받기 축원합니다. 체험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 귀한 진수를 깨닫기를 축원합니다. 음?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믿음을 통해서, 무엇을 통해서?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그랬습니다. 사람은 백 퍼센트 다 만족할 수는 없습니다. 구비 조건이 완벽하게 갖추지 않아도 하나님이 쓰실 때 보면요, 저도 많은 주의 종들 또 제 자신 보면은 어떤 사람은 정말 정말 믿음을 통해서 역사를 나타내고, 응? 또 어떤 분은 나눠주기를 좋아해요. 있는 거 다 나눠주는데 그 아주 청결하고 정직하고 구제하기를 좋아하고 자기에 대해서는 욕심을 안 가지고 살아가는데 그렇게 사는 데서 하나님 역사를 나타내 가지고 그분은 물건도 주고 영권도 주고 축복권도 주고 그리고 하나님의 상권도 나타내게 하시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또 어떤 사람은 좀 부족한데 열심히, 그저 뭐든지 열심을 다해요. 최선을 다합니다.
실패를 해도 최선을 다해요. 기능이, 기술이 좀 모자라니까 하는 것도 실패해도 막 최선을 다하니까 나중에는 그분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나타내는 그런 친구들도 많이 보게 되는 것입니다. 해보지도 않고 못한다, 가보지도 않고 못 간다, 어? 연구도 안 해보고 모른다, 그렇게 포기하면 안 됩니다. 성공의 자세는 낙수물도 한 곳에 떨어지면 바위 위에 구멍이 뚫히고 송아지도 하루 한 번씩 걸머지면 황소가 돼도 걸머진다는 그런 말이 있듯이 무엇이든지 최선을 다할 때 하나님의 능력이 플러스 알파, 하나님 능력이 플러스 돼가지고 우리는 지극히 먼지 하늘 만한 그런 적은 노력이 태산보다 더 큰 하나님 능력으로 받으라, 채워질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무엇을 해도 내 힘으로 하려고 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의존하시고, 그리고 가만히 앉아서 의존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거기에 대해서 최선을 다하는 것. 따라합시다. 최선을 다하자. 응? 뭐 최선을 다해봐야 항상 말한 대로 개미 뒷다리 흔드는 거고 모기 그냥 어? 그냥 날개 쪽지 흔드는 것밖에 안 되지. 그렇지만은 그런 노력 속에 하나님 역사가 함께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응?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 되는 것입니다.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능력을 우리에게 나타내기 위해서 마가복음 일 장 십오 절에 뭐라고 했습니까? 이르시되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웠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복음을 믿으라. 여러분 한 절 한 절 믿는 대로 그대로 역사가 나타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경 말씀 액면 그대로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아니 떡 다섯 개로 물고기 두 마리로 오천 명을 먹이고 열두 바구니 남았다고 하니까 그게 어떻게 그게 어떻게 그런 사람이 지구가 공중에서 떠 있어가지고 아까 말한 대로 대서양, 태평양, 오대양, 떼주가 인도양이 물이 엎질러지지 않고 위로 갔다가 아래로 갔다가 옆으로 갔다가 왔다 갔다 한데도 공중에 떠 있는 거 생각해 보세요. 응? 하나님의 모든 능력 안에서는 능치 못함이 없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죽이는 권세도 있고 살리는 권세도 있습니다. 안 돼도 되게 하는 권세도 있고 교만하면 되는 것도 다 망가뜨려 버리는 권세도 있고, 하나님은 좌지우지하시는 능력이 우리 믿음을 통해서 나타낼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저는 이 땅의 인물사들을 봐도 또 우리 주변에 만나는 선배 후배 어, 동료를 봐도요, 부정된 말 한 사람 치고 성공하는 사람이 없어요.
우리는 하나님 능력을 믿고 허풍 떠는 것이 아니라 그 능력을 고백해야 됩니다. 그 능력을 일부러 선포해야 됩니다. 그 능력을 노래해야 되고, 나는 항상 어렵고 힘들고 그런 삶을 또 그런 우리 친구들 목회자들 보면 나는 항상 그런 말해요. 소망을 노래하시오. 소망을 말하시오. 소망을 선포하시오. 자꾸 안 된다 못하는 말을 왜 자꾸 하느냐. 왜 안 된다 못한다는 말을 자꾸 하느냐. 그러면 일평생 그것으로 끝난다. 그러니까 지금부터라도 말을 바꾸라. 생각을 바꾸라. 어? 체인지 마인드란 말이 있어요. 마음을 바꾸면 모든 것이 바뀌어지는 거예요. 어? 그래서 성경에 보면 안약을 사서 눈에 발라 보게 하라고 그랬습니다. 우리 영의 눈을 떠야 돼요. 영의 눈을 떠야 됩니다. 소망의 눈을 떠야 되는 것입니다. 솔직히 저는 여러분들도 마찬가지고 내가 무엇이든지 안 된다는 절망감을 가져본 적이 없어요. 하나님이 하게 하시니까, 내가 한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게 하시는 것을 믿은 대로 하게 하시니까 주여 믿습니다. 주여 이루어 주시옵소서. 그렇게 믿음으로 나가면 걱정 근심이 쌓일 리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안 되는 것 되게 하시기 때문에, 없는 것을 있게 하시기 때문에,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하나님 약속하시기 때문에 그대로 이루어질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복음은 믿음으로 받아들이십시오. 믿음으로 행하십시오. 그대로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끝으로 한 능력은 무엇을 통해 나타내느냐? 여러분 성경 말씀 한 절 읽겠습니다. 에베소 일 장 십삼 절. 자, 우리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에베소 일 장 십삼 절 시작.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 할렐루야. 자, 우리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자막 보십시다. 시작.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 자, 여러분, 예수를 믿는 사람에게 참 중요한 것이 하나 있습니다. 그건 뭐냐 하면 하나님 성령으로 인치신 거예요. 인치시다는 건 사인입니다. 외국 사람들은 사인 하나에 모든 자기 삶이 좌우되는 것이고 모든 재산이 좌우되는 거예요. 우리 한국은 인감도장인데, 그런데 하나님은 성령으로 인치신다. 성령으로 사인하는 거예요. 무엇을 사인하느냐? 너는 내 거다 하는 소유격을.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고 택하여 부르시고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치시고 소유로 삼으시고 너는 내 거다 하고 소유로 선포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과 저는 소유주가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을 부를 때 주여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나의 주인이라고. 그래서 어려움이 있을 때 주인이요, 주여.
여차여차 하오니 주여 도와주시고 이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음? 그런데 성령으로 인치시고 성령이 우리 안에 내주하시게 할 뿐 아니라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뭐라고 했습니까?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이제 우리가 인치심을 받았어요. 성령이 임했습니다. 그러면 무엇을 약속했습니까? 어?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무엇을 받고? 권능을 받고. 예? 이 권능, 이것이 바로 어? The power of God. 이 말은 하나님의 권세란 말입니다. 하나님의 권세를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하나님의 세력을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예수 믿는 사람이 약해도 어리석어도 미련한 것 같아도요, 하나님의 세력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권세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그 특수한 능력, express power가 있어요. 카리스마적인 능력이 있습니다. 아멘. 그래서 능력을 헬라어에는 카리스마라고 나타냈습니다만 이것은 인간이 할 수 없는, 하나님만이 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 사람이 한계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능력은 무한대입니다. 한계가 없습니다. 끝없는 능력을 베풀어 주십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 정말 그 머릿속에 기억하시면서 어떻게 나타내시냐? 복음을 통해서 나타내시고 믿음을 통해서 나타내시고 성령을 통해서 나타내시는 이 능력이 여러분 생애 후에 늘 함께 하심으로 무엇을 하는데 못한다, 안 된다 하는 사람은요, 하나님 능력 안에 있지 못하는 것을 스스로 고백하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 능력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예? 하는 것도 못하는 것은 능력이 없다는 증거예요. 능력을 잃어버렸다는 증거입니다. 할 수 있는 것을 할 뿐 아니라 할 수 없는 것도 할 수 있게 하시는 하나님의 위대하신 역사가 여러분 가정에, 여러분 기업, 직장, 생업에, 또 우리 교회와 우리 민족 위에, 온 세계 교회 위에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